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도지사직 인수위원회인 새로운 강원도 준비위원회가 내일부터 강원도 실국별 업무보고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도정 인수인계 작업에 들어갑니다. 내일은 기획행정분과와 문화관광체육분과에서 강원도 기획조정실, 총무행정관, 문화관광체육국으로부터 업무보고를 받습니다. 새 강원 준비위는 업무보고와 현안보고를 받은 뒤 당선인이 제시한 공약을 별도 관리하며 공약의 이행 가능성을 점검하고 이행 계획을 세울 방침입니다. 삼척항에 국내 최초이자 최대 규모로 지진 해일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한 안전타워가 세워져 이달 안에 시설 내부가 개방됩니다. 지진 해일 안전타워는 여름철 태풍이 발생할 때도 요긴하게 쓰이고 타워 최상층은 방문객들을 위한 교육 홍보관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척항 입구에 커다란 타워형 구조물이 들어섰습니다. 두 개의 타워 사이에는 높이 7m, 길이 50m의 수문이 설치돼 있습니다. 올해 3월 국내 최초로 지어진 지진 해일 침수 방지 시설입니다. 지진 해일이 밀려오면 대형 수문이 항 입구로 내려오고 주변 항만 위에는 길이 947m의 개폐식 방호벽이 함께 작동해 높은 파도로부터 배후 지역을 보호합니다. 이 지진 해일 안전타워를 건설하는 데만 무려 7년 3개월이 걸렸고 사업비는 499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지난 1983년과 1993년 일본에서 발생한 지진 해일이 밀려와 피해를 본 적이 있는 삼척항은 앞으로도 일본 서북쪽에서 진도 7 이상의 지진이 발생했을 때 피해가 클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에 따라 2011년 정부의 재해 취약지역 정비 대상 항만에 포함돼 지진 해일 안전타워 설치를 시범적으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상황 발생 시의 행동요령, 역할 분담에 대한 협조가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현재 24시간 근무 체제를 유지하고 있고 상황 발생 시에는 즉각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근무의 철저를 기할 계획입니다.
강원도는 여름철 규모가 큰 태풍이 다가올 때도 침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안전타워 수문과 항만 방호벽을 가동할 계획입니다. 또 안전타워 최상층은 내부 정비를 마치는 대로 이달 안에 개방해 전망대와 교육 홍보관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MBC뉴스 이웅입니다.
전국 최초로 산양삼 특구로 지정된 지역이 바로 평창군입니다. 평창군은 지리적 표시제 등록으로 소비자 신뢰를 높이는 한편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 재배 면적도 꾸준히 확대해왔습니다. 조선시대 왕실에 공급한 역사 깊은 평창 산양삼이 이제는 특산물로 6차 산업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푸르름이 가득한 첩첩산중, 가파른 산비탈을 따라 손바닥 모양의 잎을 가진 식물이 삐죽삐죽 나와 있습니다. 손으로 조심스레 흙을 파자 손가락 크기의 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굴곡진 산머리와 무성한 잔뿌리, 청정자연에서 자란 평창 산양삼입니다.
여기 이제 그저 한 7, 8년 크다 보면 모양새를 싹 갖춰가 이쁘게 나와요, 삼이. 그래서 삼이 여기 상당히 여기 조건이 맞구나. 이 평창 지역에 삼을 조금만 신경 써가지고 하면은 상당히 좋은 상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2015년 평창군은 전국 최초로 산양삼 특구로 지정됐고 2017년에는 또 처음으로 지리적 표시제 품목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토양과 온도, 습도 등 최적의 재배 조건을 바탕으로 재배 면적을 꾸준히 확대한 결과 2014년에 208헥타르였던 것이 지금은 1,411헥타르로 6배 이상 늘었습니다. 국유림 6.2헥타르의 종자 공급단지를 조성해 산양삼 생산 기반을 강화했습니다.
단년 생산물이 아니고 이제 다년간 생산을 해야 되는 원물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이제 많은 조합원들이 생산에 집중을 하고 있고 2, 3년 정도 되면 이제 유통에 집중하고 그걸 이용해서 이제 전국에 있는 산양삼 메카로 평창이 자리 잡을 계획입니다.
이 같은 평창군의 특산물인 산양삼을 대중화하고 산업화하려는 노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6차 산업화를 위한 첫걸음으로 산양삼 융복합 지원센터 조성이 추진됩니다. 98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고 전시 판매장과 더불어 산양삼 관련 연구와 교육, 체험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현재 건삼과 즙, 두유 같은 가공품이 생산되고 있지만 성분 연구를 통해 다양한 분야의 원재료로 공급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유통 활성화를 위해 전국 최대 규모의 경매장도 만들 예정입니다.
체계적인 교육 지원과 상품화 개발, 연구, 수출 시장 확대가 기대가 됩니다. 또한 전국 최대 규모의 경매장을 운영하여 평창 산양삼의 우수성을 널리 홍보할 계획입니다.
해발 1561m 평창 가리왕산에는 조선시대 왕실 산삼 공급처로 사람들의 출입을 통제하던 산삼 봉표석도 발견됐습니다. 80% 이상이 산림으로 뒤덮인 평창군. 재배 기간만큼이나 오래 공을 들인 평창 산양삼이 지역의 새로운 성장 자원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오늘 낮 12시 20분쯤 홍천군 동면 신봉리 인근 덕지천에서 60대 남성이 물에 빠져 숨졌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60대 남성은 부부 동반으로 홍천을 찾아 다슬기를 잡던 도중 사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까지 나흘 연속 도내 코로나19 일일 확진자가 감소세를 보이는 가운데 누적 확진자가 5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늘 오후 6시 기준 시군별 신규 확진자는 춘천 52명, 원주 36, 철원 27명, 강릉 15명 등 187명이며 누적 확진자는 52만 302명입니다. 연령별로는 20대가 16.7%로 가장 많이 확진됐고 40대와 10대, 30대가 뒤를 이었습니다. 경력 단절 여성을 대상으로 한 지원 사업이 사실상 취업을 원하는 모든 여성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경력 단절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오는 17일 본회의를 최종 통과하면 임신, 출산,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뿐만 아니라 혼인이나 가족 돌봄, 근로 조건 등을 이유로 경제활동을 중단한 여성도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또 경제활동을 한 적이 없는 여성도 취업을 희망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진 정선 정암사 적멸보궁의 보수 기록을 추정할 수 있는 상량문이 발견됐습니다. 지난해부터 강원도 문화재 정비사업에서 지난해부터 진행된 강원도 문화재 정비사업에서 발견한 정암사 적멸보궁의 상량문엔 지난 1770년 조선시대 당시 노후 목재 등 교체를 위해 시설을 보수 재건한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다만 발견된 상량문 가운데 묵서와 다라니 등은 누수로 인한 훼손으로 판독이 어려운 상태로 학술 조사를 위한 고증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645년에 신라 자장율사가 창건한 정암사는 법흥사 등과 함께 국내 5대 적멸보궁으로 불리는 정선 지역의 대표 문화재입니다. 국내 최초로 국가 숲길로 지정된 대관령을 활성화하기 위한 연구 용역이 시작됩니다. 평창군과 동부지방산림청은 대관령 국가 숲길만의 특화된 콘텐츠를 발굴하고 지역사회와 연계한 상생 프로그램을 찾기 위해 용역에 착수합니다. 103km에 이르는 대관령 숲길은 우수한 경관과 울창한 산림, 생태적 가치를 인정받아 지난해 국내 최초로 국가 숲길로 지정됐습니다.
강원도가 지역 건설 경기 활성화 계획을 내놨습니다. 강원도는 우선 지역 의무 공동도급과 지역 제한 입찰을 적극 시행하고 대규모 공사 분할 발주와 기계 설비 공사 분리 발주, 지역 생산 제품과 장비 인력 우선 사용 등 7가지 지역 건설 산업 보호 지원책을 추진합니다. 지역 건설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불법 부실 건설 사업자 실태 조사를 벌이고 건설시장 공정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하도급 계약과 건설 현장 관리를 강화하며 공공건설공사의 신속한 발주와 집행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원주에서 환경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강원도 환경감시단과 자원봉사자 등 100명은 오늘 오전 원주시 우산동 강원도 경제진흥원 둔치에서 흥양천 방향으로 2km 구간에 걸쳐 정화활동을 벌였고 탄소 배출 저감 등 환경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1996년부터 6월 5일 환경의 날을 법정 기념일로 정해 기념하고 있으며 그 유래는 1972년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열린 유엔 인간환경회의에서 제정한 것이 최초입니다. 2022 실향민 문화축제가 오는 16일부터 나흘간 속초 아바이 마을에서 열립니다. 속초시는 코로나19 영향으로 열지 못한 속초 실향민 문화축제를 3년 만에 개최하고 이북 무형문화재와 체험을 비롯한 30여 개의 다양한 축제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